안녕하세요. 나와라입니다. 지금부터 함께 비디오폰과 도어락을 연동해볼까요? 연동 시 다음과 같은 제품이 필요합니다. 비디오폰, 도어벨, 도어락, 연동기 세트, 연동보드 지백. 내장형은 내장 연동보드를, 비내장형은 지백을 구매하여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 핀 커넥터, 이 핀 커넥터. 준비가 되었다면 설치를 시작해볼까요? 지백의 칸원과 비디오폰의 사 핀 커넥터를 꽂아 연결해줍니다. 지백의 칸투와 도어벨의 사 핀 커넥터를 꽂아 연결해줍니다. 유티피 선을 사용하는 도어폰은 네 가닥을 각각 연결해줍니다. 지백의 남은 자리에 이 핀 커넥터 두 개를 모두 꽂아줍니다. 지백의 알에프 파워 이 핀 커넥터와 비디오폰, 연동기의 빨간 선인 십이 볼트, 검정선인 그라운드를 세 개 맞춰 연결해줍니다. 지백의 알에프 소프트웨어 이 핀 커넥터에 남은 선을 색 구분 없이 각각 연결합니다. 도어락 뒷면의 이 번 혹은 우측 버튼을 누르면 벨소리가 울립니다.
도어벨을 눌러 비디오폰이 작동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해주세요. 연동기의 버튼을 오 초 이상 누르면 도어록에서 등록 신호음이 울립니다. 도어록 전면 번호판의 별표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. 작동이 잘 된다면 정상적으로 설치되었으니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궁금하신 게 있다면 나와라 고객센터 일 팔 칠 칠 육 사 사 구.